좋게 나오셨네요. 자율신경 균형이 중요해요. 이게 평소 사람들이 다 균형된 걸 가지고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빨리 회복할 수 있는 탄력성이 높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아까 불균형 나오셨잖아요. 그럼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가 좀 필요하다는 뜻이에요.
언니 육아휴직 얼마나 했어요? 일 년 했어요?
일 년 삼 개월.
일 년 삼 개월. 미안하진 않으세요?
안 미안했어. 왜 내 생각이.
막 되게 미안해하는 엄마들 많더라고요.
어. 근데 미안해 하면은 애기가 그걸 안다고 하더라. 그런 거를 같이 느낄 수 있다고 해가지고
어, 저는 육아휴직 아직도 고민하고 있거든요. 출산휴가만 내려고 하는데
다시 돌아간다고 삼 개월 있다가
가능할까요?
너도 막상 나면은 그 너무 예쁘, 이렇게 예쁘다, 너무 애틋하고 해가지고 삼 개월 있다 들어가기 마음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만약 그 입장이라면 다시 시간 되돌려가지고 삼 개월 있다가 가라라고 하면 힘들었을 것 같아서. 근데 막상 낳아보니까 생각이 달라졌고 그리고 둘 다 중요하게 되더라고.
오늘은 남편이랑 주말에 오랜만에 데이트할 거예요. 대화역에 아주 맛있는 콩나물국밥집이 있다고 해서 남편이 고양시에서 오래 살았어요. 원주민이 알려주는 맛집.
국밥에 올려 먹어도.
매일이가 똥 싼다고 마트 잠깐 들렸는데 유모차를 보니까 지금은 전혀 관심이 없는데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은 그런 압박감이 드네요. 대박. 디즈니 공주들만 모아놨어. 와, 요즘 바비 인형 다 이렇게 나오는구나. 우리 좋아도 바비 인형 좋아할 건?
엄마가 트럼프가 셧다운을 오래 끌어나가면서 내부에 어, 어, 어머니는 저를 낳으시고 이 년 후에 딸을, 그 둘째를 낳으셨죠. 그리고 저희 어머니 일, 일을 하러 다니셨습니다. 어, 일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셨어요. 왜냐하면 돈 벌고 이런 것도 있지만 본인의 성취감 때문이셨겠죠. 근데 아이를 돌봐야 해서 어, 저, 전일 근무는 하지 못하셨고 보험을 팔러 다닌다든지 정수기를 팔러 다닌다든지 빨간 펜 그 교, 그, 서, 그 책을 팔러 다닌다든지 뭐 이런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. 저희 엄마는 이혼을 하시고 너무 힘들게 일을 하셔야 했습니다. 밤낮 없이 일을 하셔야 됐어요. 왜냐하면 딸 둘을 키우기 위해서 일을 지금도 하세요. 어, 몇, 작년에 자, 저희 엄마 얘기만 하면 눈물이 납니다. 어, 작년에 저희 엄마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저희 엄마가 일하는 게 너무 힘들다. 저희 엄마가 그 세일즈를 하시거든요. 뭘 파시는데 엄마가 일을 하려면 어, 다른 남자들만큼 일을 하려면 룸살롱에 가야 돼. 이 영업을 하려면 룸살롱에 가야 되는데 엄마 술도 잘 못 마시고 룸살롱 가면 꺼다 놓은 보리자루고, 그래서 엄마는 다른 사람들처럼 벌려면 두 배는 더 열심히 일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작년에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전 저희 엄마, 그다음에 그 손녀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저희 할머니, 그리고 저, 그다음에 혹은 지금 미투 운동을 하고 있는 수많은 여성들의 삶이 이어져 있다고 생각해요.
안녕.